상품 메뉴의 상품 관리, 상품 리스트에서는 삭제된 상품을 제외한 등록된 전체 상품을 쇼핑몰 종류 및 여러 조건을 통해 검색하고 검색된 상품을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상품 리스트 화면 상단에 전체 상품, 판매 중 상품, 품절 상품을 별도의 탭으로 구분하여 해당 상품 개수를 노출하고 있어 재고 현황 파악과 관리가 편리합니다. 그럼 상품을 수정하고 복사하는 등의 기본 관리 기능과 판매 설정, 쇼핑몰 노출 전시 상태, 카테고리 등의 상품 속성 일괄 변경 처리가 가능한 상품 리스트 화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품 검색어는 상품명, 상품 번호, 상품 관리 코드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최대 10개까지 검색이 가능한 복수 상품 검색은 검색어 사이에 엔터 또는 콤마로 구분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상품 등록과 수정일자, 판매 시작과 종료일자, 예약 판매 시작과 종료일자로 검색하는 기간별 검색, 상품의 등록과 승인 상태를 의미하는 상품 상태와 상품의 판매 상황을 의미하는 판매 상태, 판매 가능 여부의 판매 설정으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상품과 매칭된 카테고리 검색은 전시 카테고리와 표준 카테고리로 분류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시 카테고리는 상품 등록 시 운영자가 설정하는 카테고리로 쇼핑몰 프런트와 메뉴로 노출되는 카테고리이며, 표준 카테고리는 샵바이에서 제공하는 내부 기준 카테고리로 쇼핑몰에 노출되지 않습니다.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된 검색어와 검색 조건이 기본값으로 초기화되고, 상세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기본 검색 조건 이외에 추가 검색 조건이 노출됩니다. 상품의 재고 수량과 배송 여부로 검색이 가능하고, 이때 배송함을 선택하면 배송비 유형과 묶음 배송 여부로 세부 검색이 가능합니다. 상품이 쇼핑몰에 노출되는 전시 상태 여부, 상품 등록 시 설정한 PC, 모바일 등의 노출 플랫폼, 상품 노출 대상 회원 등급, 상품에 해당되는 브랜드 및 담당자, 그리고 사입과 위탁으로 구분되는 상품 판매 방식에 따른 여러 정렬 기준으로 상품 검색을 보다 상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여러 정보를 그대로 복사하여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상품 복사 기능은 상품을 복사하여 등록할 쇼핑몰을 선택할 수도 있고, 선택한 상품과 복사할 상품과의 재고 수량 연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상품의 재고 수량과 상품 후기를 복사 상품에 동일하게 설정할 수도 있는데, 이때 상품 후기는 재고 수량 연동함을 선택해야 상품 후기 복사가 가능합니다. 상품 정보 수정은 해당 상품의 수정 또는 상품 번호를 클릭해 일반 상품 수정 페이지로 이동하여 진행합니다. 상품의 판매 가능 여부를 설정하는 판매 설정 변경은 해당 상품을 선택하고 판매 설정 변경 버튼을 클릭하거나 판매 설정 항목에서 직접 변경 가능합니다. 이때 판매 금지로 변경할 경우 해당 상품의 판매 재개와 상품 정보 수정이 불가능하며 쇼핑몰에 전시되지 않는 점을 유의해 주세요. 쇼핑몰에 노출되는 전시 상태 변경도 마찬가지로 해당 상품을 선택하고 전시 상태 변경을 클릭하거나 검색 결과 하단 스크롤을 이동하여 전시 상태 항목에서 직접 변경합니다. 상품의 전시 카테고리를 변경하는 카테고리 변경은 전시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변경과 추가, 삭제할 수 있습니다. 상품 삭제는 검색 결과 하단 스크롤을 오른쪽 맨 끝으로 이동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한 상품은 판매가 불가하고 복구가 안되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삭제 항목 왼쪽에 있는 상품 정보 변경 이력 보기는 상품별 상품 정보 변경 히스토리를 변경일, 내용, 변경, 담당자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된 상품은 30개, 50개, 100개, 200개 단위로 보기가 가능하며 검색 결과 화면에 노출된 정보를 엑셀로 다운받기 위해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엑셀 다운로드 파일 생성 확인을 누르면 엑셀 다운로드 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때 생성한 파일의 다운로드를 클릭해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은 rzip으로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압축을 풀고 해당 파일을 확인합니다. 톱니바퀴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면 그리드 개인 설정 창이 노출됩니다. 그리드 개인 설정은 검색 결과 화면에 노출되는 상품 정보 항목을 관리하는 기능으로 그리드 노출 항목에 포함되어 있는 항목이 검색 결과에 노출됩니다. 화살표를 이용하여 노출 순서를 결정하고 노출하고 싶지 않은 항목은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항목을 제거할 수 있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시 노출 그리드 항목에 추가하여 검색 결과 화면에 노출할 수 있습니다.